교대역 양육비청구소송 증거자료. 양육비청구소송에서 증거자료의 중요성은 매우 큽니다. 특히 양육비를 지급하지 않거나 적절히 지급하지 않는 경우 이를 해결하기 위한 소송에서 적절한 증거는 소송의 결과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우선 자녀의 양육비를 청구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증거는 자녀의 양육비를 지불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입증할 수 있는 자료입니다. 예를 들어 은행 거래 내역, 양육비 지급에 관한 통지서 또는 양육비 지급을 요구하는 문자나 이메일 기록 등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. 또한 자녀의 건강, 교육, 생활비 등을 구체적으로 명시한 자료도 유용합니다. 이와 함께 자녀의 복지와 관련된 증거도 중요합니다. 자녀가 양육비를 통해 어떤 혜택을 얻었는지에 대한 증거는 법원에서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. 그 외에도 상대방이 양육비를 지급할 능력이 있음을 입증할 수 있는 재정적 자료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. 대응 방법으로는 증거 자료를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가능한 한 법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형식으로 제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법적 절차에 따른 증거 제출은 소송 결과를 좌우할 수 있기 때문에 필요한 모든 자료를 철저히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